안녕하세요. 성장메이트 신화라TV의 신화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조기 종료된 북섬전 전시회의 영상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책이 정적이고 지루한 이미지를 떠나서 누구보다 요란스럽고 시끄럽게 떠드는 책들의 마을로 초대하는 전시였습니다. 책에서 영감을 얻어서 그린 작품들도 많이 있었고요. 그리고 책 속에 수록된 그림들을 전시해 놓는 그런 코너도 있었습니다. 이쪽에서는 안 보이지만 체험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어서 아이들이 색칠을 하고 그리고 동화 구연도 들을 수 있는 그런 곳도 있었어요. 교과서에 실린 그림도 있었고 여기 지역 작가들이 참여가 좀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여기 창원 마산 쪽에, 창원시 쪽에 있는 그런 출신의 작가들의 작품들이 많아서 좀 반가웠습니다. 여러 가지 질감과 다양한 구성으로 되어 있는 이런 그림책들을 큰 그림으로 액자로 볼 수 있으니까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어른들도 처음 보는 그림책들에 눈을 떼지 못하고 있었어요. 아이들도 전시된 책을 보기도 하고 그리고 책과 노는 느낌으로 사진도 찍고 여러 가지 그림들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런 곳들은 약간 입체적으로 되어 있어서 흥미로웠어요. 여기는 다른 층인데요.
민준아, 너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골라봐.
여러분은 책 속의 한 문장을 가지고 계시나요?
글귀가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골라도 된대.
여러 가지 책들의 좋은 한 문장을 찾아보고 하나씩 가지고 갈 수 있게 되어 있는 곳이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았어요. 데미안도 있었고 시그널, 얼마 전에 재테크 독서 모임에서 읽었던 시그널, 이제니 작가, 빨간 머리엔 하나 가지고 볼까요?
네, 멋진 사람들은 다 미쳤단다. 빨강머리앤. 다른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아이들이 엎드려서 책을 읽을 수 있도록 매트가 깔려 있었고 작은 도서관이라고 이름 지어 있었고 그림책들이 많이 꽂혀 있었어요. 아이들이 많았더라면 더 시끌시끌했을 텐데 너무 조용해가지고 좀 도서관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이날은. 아이들이 많았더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5개의 독립책방이 30가지 책들을 소개를 시켜줘요. 그리너리라는 꽃집과 함께하는 독립서점, 그리고 창원, 김해, 서울, 양산 이런 곳에서 있는 독립서점들을 소개를 하고 또 그 서점 주인들이 소개하는 책들을 전시해 놓는 그런 코너가 마련이 되어 있더라고요. 각각 주인마다 그 느낌이 다르고 좋아하는 책이 다르기 때문에 그 독립서점만의 그 느낌을 조금이라도 느낄 수 있는 그런 코너였고요. 주변에 혹시 독립서점이 있으시다면 꼭 한번 찾아가 보시고 가서 차 한잔 하시고 책도 읽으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런 책 나들이 어떠셨나요? 네, 너무 조기 종영되어서 조금 아쉬워서 이 영상을 한번 담아봤거든요. 네, 주변에 요즘에 전시든 공연이든 많이 취소되는데 이제 조금 더 활성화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한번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